어제 어, 굉장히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요. 신고리 사 호기 그리고 오 호기, 육 호기 이게 다 그 고리 일 호기가 있는 그 지역에 있는 총 열 개의 핵발전소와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지난 이천십칠 년 유월 십구일에 고리 일 호기 영구 정지 행사에서 굉장히 어, 놀라운 선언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더 이상 한국이 핵산업 중심의 활동을 하지 않고 어, 탈핵으로 전환하겠다. 그리고 신규 원전을 짓지 않고 더 이상 설계 수명을 연장하지 않겠다라는 얘기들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원자력 안전위원회라고 핵발전소 가동을 결정하고 그리고 건설을 결정하는 그런 규제기관인데요. 이 기구를 대통령 직속으로 운영하겠다라는 것도 발표를 하셨습니다. 음, 박근혜 정부에서 이 원자력 안전위원회가 너무 파행적으로 운영했었고 핵산업을 확장하는 거에만 집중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기대가 많았었는데요. 어제 그리고 오늘까지 해서 어, 울산, 경남, 부산 그리고 서울에 있는 많은 단체들과 녹색당이 함께 기자회견도 하고 대응을 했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그 주-, 규제기관이 제 역할을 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원자력 안전위원회 같은 경우 현재 원래 아홉 명으로 구성되게 돼 있는데 현재 구성 인원이 다섯 명밖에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 안에서 결정했던 것들 중에 굉장한 문제들이 있었는데요. 특히 신고리 사 호기 같은 경우는 안전을 조건부로 결정했다라는 가장 치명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가압 안전 밸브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핵발전소의 압력을 조정해주는 중요 부품이자 기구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위험성이 있다, 그 누출이 되고 있다라는 부분을 확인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원자력 안전위원회는 삼 년 뒤인 이천이십이 년까지 이거를 보완하라라는 이상한 조건을 달아서 통과를 시켜줬습니다. 같은 모델인 에이피알 천사백이라고 하는 모델인데요. 이 핵발전소를 사용하고 있는 아랍에미리트, 한국에서 수출했다라고 되게 자랑을 많이 하고 있죠. 이 아, 아랍에미리트의 바카라 원전 같은 경우는 똑같은 문제 때문에 이 핵발전소 가동을 지금 승인하지 않고 있거든요. 근데 한국 같은 경우는 게다가 이 원자력 안전을 규제하는 기구인 원자력 안전위원회에서 이 문제를 확인했고, 그리고 원자력 안전기술원이라고 하는 킨스에서도 이 문제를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크게 문제되지 않는다, 이 정도 누설은 괜찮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이거를 통과시킨 굉장히 치명적인 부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신고리 오육호기입니다. 장, 재작년에 그, 어, 공론화 과정을 거치기도 했었는데 그 시민들의 의견을 듣고 결정한 과정에서도 빠졌던 부분 중에 하나가 건설 과정에 법의 그 적합성이 있는지 전혀 얘기가 되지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그 건설 승인을 한 것 자체가 굉장히 부적절하다라는 내용으로 오백육십 명의 시민들이 참여해서 소송을 이 년간 진행을 했습니다. 어제 신고리 오육호기 건설 과정상의 법적 절차를 지키지 않았다라는 내용으로 그 최종 판결, 일 심 판결이 나왔었습니다. 근데 굉장히 내용이 어이가 없는 게 법적 절차를 지키지 않았다라고 법정에서도 확인을 했어요. 근데 이 과정상의 문제가 있긴 한데 이 공사를 취소할 경우에는 사회적 피해가 있기 때문에 건설은 계속한다라는 거예요. 위법인데 계속한다. 이상하죠. 법적으로 위반인데 공사는 계속하라고 하고, 그리고 안전에 문제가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조건부로 통과를 시켜주는 이런 아이러니하고 굉장히 모순적인 상황들에 대해서 바꿔야겠다라는 절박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녹색당은 탈핵을 주제로 정치를 할 수밖에 없고 이 변화를 만들어내야 된다라는 그런 절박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 절차와 이 과정들이 얼마만큼 잘못됐는지에 대해서 녹색당 놓치지 않을 것이고요. 그리고 원자력안전위원회에서 이 결정한 가동 승인에 대한 부분들 되돌릴 수 있도록 안건도 발의하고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즉각 철회하라! 즉각 철회하라! 즉각 철회하라!